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모습을 비추어 주시는 거울이 되어 주시길 바라며 성령님의 함께 하심을 위해 기도드립니다. 보혜사 성령님, 이 시간 저희들에게 임재하여 주셔서 저희들의 허물과 아픔을 드러내 주옵소서. 또한 그 허물과 아픔을 친히 덮어주시고 치유하여 주옵소서. 진흙 같은 저희들의 존재가 토기장이이신 주님의 손에서 다시 빚어지는 은혜를 누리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읽겠습니다. 먼저 구약성경 시편 팔십구 편 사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어느 누가 죽지 않고 살 수 있겠느냐? 어느 누가 자기 목숨을 스올의 손아귀에서 건져낼 수 있겠느냐? 이제 신약성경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선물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누리는 영원한 생명입니다. 이번에는 순서를 바꾸어 다시 읽겠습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선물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누리는 영원한 생명입니다. 어느 누가 죽지 않고 살 수 있겠느냐? 어느 누가 자기 목숨을 스올의 손아귀에서 건져낼 수 있겠느냐? 우리는 어제 하나님의 통치에 대한 말씀을 묵상하면서 어디에 거하느냐 보다 누구의 다스림을 받고 있느냐가 더욱 중요하다는 사실을 나누었습니다. 그런데 이는 사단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악의 세력 또한 우리를 다스리고 우리를 통치하기를 원합니다. 그들은 우리가 죄를 범하게 하는 데서 멈추지 않고 그 죄를 통해 우리를 계속 통제하고 지배하기를 원합니다.
이를 위해 죄는 처음에는 즐거움, 쾌락, 책임지지 않아도 되는 자유, 노력한 것 이상의 대가와 같은 모습으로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그렇게 죄가 가져다주는 즐거움과 만족이 우리의 감각과 판단력을 흐리게 만들면 그때부터 죄는 본격적으로 우리를 가두고 통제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다 나중에는 그 즐거움과 죄의 대가를 떠나는 것을 우리로 하여금 두렵게 만듭니다. 그러한 것들로부터 멀어지면 마치 죽을 것 같은 고통을 느끼게 만들어서 우리를 죄에 머물도록 만들어버립니다. 결국 죄에 굴복하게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그 결말이 사망이라고 분명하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잠시 살아있는 기쁨을 누리는 것 같지만 실제로는 사망을 피할 수 없는 길이라는 것입니다. 잠시 자유를 누리는 것 같지만 그 대가는 내 자신과 가족과 이웃을 파괴하는 결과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는 우리를 자신의 백성으로 삼으려는 두 왕국 아래 놓여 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초대교회의 교부였던 어거스틴은 그 사이에 놓인 우리의 처지를 다음과 같이 표현합니다. 이처럼 위로부터는 영원의 즐거움이 우리를 부르고 아래쪽에서는 번영에 대한 쾌락이 우리를 잡아당길 때 하나인 우리의 영혼은 둘 중 어느 것도 온전히 끌어안지 못하게 됩니다. 진리는 이것을 요청하지만 죄의 습관 때문에 저것도 놓치지 못하므로 우리의 영혼이 찢어져 고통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마치 사도 바울이 하나님의 법과 사망의 법 사이에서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라고 고백하는 것과 같은 심정을 느낍니다. 하지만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둘 사이에 놓인 존재라는 것을 기억할 때, 우리가 양심의 가책을 받으며 괴로워하며 몸부림칠 때, 그때 비로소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용서하시고 사죄의 은혜를 베풀고 계심을 알게 됩니다. 우리가 미약한 힘으로 죄에 저항하기 시작할 때 하나님께서 나를 대신하여 싸우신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누가 자기 목숨을 스올의 손아귀에서 건져낼 수 있겠느냐? 여러분, 누가 우리 영혼을 무덤에서 건져내실 수 있겠습니까? 오직 무덤을 열고 부활하신 생명의 주님께서 오늘도 나를 위해 싸우시고 나에게 사죄의 은총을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그 믿음으로 끈질기게 죄에 저항하고 죄와 맞서 싸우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라고 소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주 하나님, 저희들이 성도라는 이름과는 너무나도 다른 죄와 허물 속에 사로잡힌 모습을 볼 때 모든 것들을 포기하고 싶은 마음과 다시는 일어서기 힘들 것이라는 절망에 사로잡힙니다. 그런 저희들에게 너의 죄가 용서받았으니 평안히 돌아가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는 우리 주님의 음성을 들려주옵소서. 저희를 대신하여 싸우시는 힘있고 강한 구원자가 계심을 기억하게 하옵소서. 그로 인해 나의 무덤이 열리고 나를 부르시는 주님의 음성을 듣는 하루 보내게 하옵소서. 이 모든 간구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계속해서 여러분의 기도와 묵상을 이어가시겠습니다.